네, 안녕하세요. 눈속에 피는 꽃입니다. 오늘 소개할 난초는 에리데스 로렌시아입니다. 로렌시아라는 이름은 천팔백 년대 영국의 난초 애호가의 아내, 아내의 이름인 로렌스를 이제 붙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리데스 로렌시아는 필리핀이 고향인 난초로 민다나오섬과 세부섬 해발고도 오백 미터 이하의 저지대에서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주로 아열대나 열대기후를 보이, 보이는 습하고 밝은 빛이 들어오는 저지대 숲에서 이제 발견이 되는데, 요즘에는 서식지 파괴로 인해서 자연 상태에서는 이제 보기가 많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에리데스 로렌시아는 사십 센티미터에서 최대 이 미터까지 자라고 에리데스 중에서는 가장 대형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겨울이 긴 국내 환경에서는 영상에 보이는 개체 뭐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것이 일반적이고 일 미터 이상 키우기는 이제 상당히 좀 어려운, 어렵습니다. 가끔 국내에 보이는 이제 상당히 큰 개체들은 수입 당시에 이제 그렇게 이제 그 크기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 그 수년 전에 이제 뭐 일, 일 미터가 넘는 이제 상당히 큰 개체들이 수입되어서 들어온 적이 있는데, 이 개체들은 이제 덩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주로 뭐 택배 판매가 이제 불가능해서 농장에 이제 그대로 이제 걸려 있거나, 아니면은 이게 반다 종류도 이제 삽목이 됩니다. 이, 그래서 삽목하는데 주로 이제 사용이 되었습니다. 다시 이제 돌아와서 에리데스 로렌시아는 꽃이 가을에서 이제 겨울 사이에 피는데, 보통 지금 이 시기에 이제 가장 많이 피고 꽃대 하나에 이제 꽃들이 많이 달리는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입니다. 화기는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이고 향기는 레몬처럼 매우 상큼하고 좋은 향기가 납니다. 에리데스는 그 반다 근연속으로 이제 분류되기 때문에 배양도 반다에 준해서 이제 키워, 키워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일단 필리핀 저지대 출신이기 때문에 그 상당히 고온종이고 겨울철에 이제 그 온도 유지가 이제 필수적입니다. 뭐 호접란과 같이 십팔 도 이상 유지하는 것이 이제 좋고, 그리고 에리데스는 이제 습을 매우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이제 과습에는 이제 또 뿌리가 매우 잘 썩기 때문에 이제 뿌리가 노출되도록 이제 심거나 화분에 심어도 물이 빨리 마르는 식재를 사용하는 게 이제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거리 화분에 수태를 조금 넣고 키우는 것이 이제 가장 무난하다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되고, 그리고 수태를 넣지 않고 걸어서 키워도 되지만 이제 물을 자주 주어야 되기 때문에 좀 귀찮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화분에 심을 때는 수태보다는 난석 밖으로 심어서 이제 물을 주고 빨리 마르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뭐 에리데스 로렌시아는 덩치가 이제 상당히 크고 집에서 키우기가 쉬운 난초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꽃이 피면은 그 꽃과 향기에 취할 정도로 이제 상당히 좀 매력 있는 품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